이재분! 예.
어셔! 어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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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어디서 왔느냐고 물으셨나요? 저 남쪽 산간 마을 고창에서 수박 따고 꼬치 따고 장어도 키우며 당기는 모양성에 소풍도 갔어요. 어머니 꿈속 같은 그리운 내 고향 꿈에서도 들려오는 소로사의 종소리 동백꽃이 피는 호남선 타고 부천으로 왔어요. 다시 한번! 동백꽃이 피는 호남선 타고 고창에서 왔어요. 고창에서 왔어요. 박수! 여러분 고맙습니다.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 저는 우리 고창에서 왔어요 노래 한번 배우셨죠? 네, 어떻게 해보니까 어떠세요? 너무 좋아요? 아, 입서비스 아니죠? 입서비스 아니죠? 네. 자, 고창에는 수박이 또 수박도 있고 뭐 장어도 있고 복분자는 안 들어가 있지만 땅콩, 메론, 뭐 굉장히 많아요. 수박, 장어부터 그죠? 예, 특산물이 많습니다. 왜 그렇게 잘 되냐? 거기는 땅이 토질이 굉장히 좋습니다. 고창을 딱 들어서는 순간 흙이 다 빨개. <laughs> 황토에 황토. 그래서 토질이 좋다 보니까 농작물이 잘 됩니다. 그래서 아주 농작물이 잘 된다는 그런 이유로 특산물이 많이 나오고 있다는 얘기죠. 예. 그 농생명 산업도시로 만들고자 슬로건을 걸고 계시는 우리 군수님께서 열심히 지금 굉장히 열심히 지금 홍보를 많이 하고 있고요. 저는 또 고창에서 와서 열심히 또 홍보하고 있고, 한반도의 첫 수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는 그 슬로건을 걸고 열심히 지금 군수님이 노력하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이번에 처음 되셨는데 아주 굉장히 많이 사랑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고창의 홍보대사로서 고창에서 왔어를 열심히 열심히 저기 방방곡곡 다니면서 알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멋진 무대 만들어주신 다시 한번 우리 이재분 선생님에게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우리 회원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모님 사랑합니다. 고모님 사랑해요. <laughs> 자, 고맙습니다. 노래 한 곡 더 하겠습니다. 자, 아버지 노래 하나 할게요. 가겠습니다. 자, 이번 이제 막걸리 한 잔이라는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 또 강진 선배님이 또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보고 얼마 전에 만났는데 불러줘서 고맙다고 말 좀 해달라고 그래서 멋진 아버지 노래가 나왔습니다. 그죠? 제가 또 어머니 갑니다. 자, 검정 고무신. 갑자기 엄마 나오면 엄마 노래가 나왔어. <laughs> 예? 부모님 따라 고무신 사러 가면 번개가 되기 날. 고맙습니다. 귓가에 있는데 머리끄고 흔들면 내 마음도 따라 날아간다. 아유, 고맙습니다. 잃어버릴라 알아주세라 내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고맙습니다. 검정고무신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이구, 우리 명예회장님 춤 한번 주세요. 고맙습니다. 아이고, 홍보부장님, 아이고, 감사합니다. 또 동생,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우리 쌀 한 말 이웃하게 가면 사오려다 검정고무신 밤이면 엄마가 머리맡에 두고 거기 속에서 잠이 들었네. 고맙습니다. 잃어버릴라 알아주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사장님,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없구나. 세월만 검정고무신 우리 어머니. 다시 한번 잃어버릴라 알아주세라 애가 타던 우리 어머니 꿈에서 깨어보니 아무도 세월이 검정 고무신 좋다. 어머니, 어머니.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